첫 번째 니트룩은 흔하지 않은 deep red 컬러의 니트 집업 코디를 준비했어요. 저는 체형적으로 허리를 잡아주고 강조해주는 형태의 니트가 잘 어울려서 two-way 디자인을 좋아합니다. 레이어링 연출을 강조하기 위해서 기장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 아이보리 컬러 티셔츠를 이너로 착용했어요. two-way로 활용하지 않더라도 daily하게 걸쳐입기 좋은 도톰한 두께감의 니트 집업입니다. 그만큼 상체 실루엣이 부해 보일 수 있어서 살짝 슬림한 듯 일자로 떨어지는 와이드 팬츠로 마무리를 해줬어요. 레드와 잘 어울리는 푸른기가 살짝 도는 빈티지 팬츠라서 다양한 컬러와 쉽게 매치하기 좋았고 핏 자체도 너무 벙벙하지 않아서 요즘 가장 많이 입는 바지입니다. 아직은 낮엔 덥기 때문에 이너 티셔츠로는 언제든지 벗어도 단독으로 입기 좋은 square neck semi loose fit 티셔츠로 입었습니다. 두 번째 니트룩은 레이어링 연출이 고정되어 있는 간편한 니트룩을 준비했어요. 가디건과 이너가 붙어있는 디자인이고 콩단추 느낌의 클로징 단추 디자인이 귀여운 무드 듬뿍 느끼게 해주는 니트입니다. 단추를 풀었을 때는 하의에 살짝 넣어서 연출하는 게 더 자연스럽고 깔끔하더라고요. 상의 니트도 엄청 붙는 핏이 아니고 여유로운 정핏이라서 위아래 아방한 느낌 그대로 살리기 위해 밑단으로 갈수록 넓고 동그란 실루엣의 데님 롱스커트를 매치했어요. 색감이 어두운 네이비톤 워싱이라 가을 겨울 무드와 아주 잘 어울리는 컬러감입니다. 세 번째 니트룩은 제가 좋아하는 사선 버튼 니트를 스포티한 스타일로 연출해봤어요. 도톰한 짜임으로 겨울까지 활용하기 좋고 은은한 파스텔 카키 컬러라서 스커트뿐만 아니라 빈티지 워싱 데님이랑도 매치하기가 좋았습니다. 스포티한 매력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앞뒤 주름이 넉넉하게 더해진 뒷밴딩 미니 스커트를 같이 착용했어요. 네 번째 니트룩은 나시 니트와 브이넥 니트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취향에 맞게 활용하기 좋은 레이어드 니트고요. 따뜻한 무드의 오트밀 계열 아이보리 컬러라서 포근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주는 매력적인 니트입니다. 헤어기가 아주 충만한 니트 원사이기 때문에 털날림이 조금 있습니다. 같이 입은 바지는 딥한 브라운 계열의 코튼 팬츠를 착용해봤어요. 요런 계열의 비슷한 바지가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가장 사이즈가 넉넉하고 제 하체를 슬림하게 커버해주는 바지로 초이스를 해봤습니다. 너무 큰 오버핏이 아니라서 단독으로 daily하게 착용하기 좋고 청바지랑 코디하기에도 아주 좋아서 손이 많이 가는 니트였어요.
요번에 선택한 니트는 힙한 분위기 가득한 스카프가 세트로 구성된 크롭 가디건입니다. 두께감이 살짝 있어서요, 나시랑 매치했고요. 너무 길지 않은 기장감의 레이어드 나시를 활용해주면 세트처럼 찰떡으로 코디가 완성된답니다. 원사 자체가요, 정말 다양한 컬러가 믹스되었기 때문에 유니크한 분위기를 뿜뿜 연출해주고요. 니트에 있는 딥한 옐로우 컬러 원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네이비 톤의 팬츠와 그리고 된장 포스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가디건을 풀어서 착용해주시면 세트로 구성된 스카프를 더욱 매력적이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요번 룩은 여리여리 feminine한 무드의 코디로 준비했어요. 저는 스커트 안으로 니트를 넣어서 연출했는데 밑단에 시보리 라인이 탄탄하게 더해진 니트라서 굳이 하의에 옷을 넣지 않아도 깔끔하게 연출되는 니트입니다. 결혼식이 많은 시즌인 만큼 하객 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니트 코디예요. 평소에 단정한 룩을 좋아하신다면 추천하는 코디입니다. 마지막 룩은 힘준 듯 힘주지 않은 미니멀 시크 룩으로 준비했어요. 과감한 브이넥 라인으로 상체 라인을 여리하게 연출해주고 입체적인 케이블 짜임이 매력적인 니트입니다. 밑단이 살짝 동그랗게 말려 들어가는 디테일이라서 하의에 넣지 않고 착용하면 내추럴한 캐주얼한 핏이 연출되고요. 개인적으로는 미니멀한 기장감의 하의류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가죽 숏팬츠와 코디를 해보았습니다. 이 숏팬츠는 딱 66 사이즈를 착용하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좋은 넉넉하고 여유로운 뒷밴딩 레더 팬츠고요. 헤어기가 있는 차콜 니트와 레더 팬츠의 조합으로 은은한 섹시 캐주얼을 연출해보았어요. 평소에 하의 실종 룩이나 loose fit 숏 하의 조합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려요.